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진영입니다. 여러분, 제가 또 녹화했습니다. 왜냐면 제가 또 다시 계정에 돌아왔기 때문이죠. 우선 제 부계정팀은 요 정도가 되겠습니다. 살라가 무려 육진화입니다. 근데 육진화라고 해서 별로 그렇게 좋은 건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써보진 않았어요, 아직. 그리고 제가 사네가 나왔습니다. 구십이. 와, 구십이밖에 안 돼요. 구십삼, 구십사, 구십오, 구십육, 구십칠. 와, 구십팔까지 만드는데 미친 사백육십팔만. 와. 이, 와, 미치겠네. 스베이브 이거 아직 계정은 할 게 없군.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